암전 없나 보다.
아, <laughs> 없나요?
어, 저희 아, 아 막공 인사인데 생각 아, 아 인혜 씨가 그래서 그래서 났구나. 내일 공연이 있어서 저희 어, 막공이라서 감사 인사 드리려고 이렇게 안 들어오고 버텼어요. 아, 누가 먼저 하실래요?
제가 먼저 할까요?
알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탐정케이에서 푸욱과 아도니스 역할을 맡아서 어, 공연했던 김찰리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어느덧 이제 한 삼 개월 됐나요? 삼 개월 정도 공연을 하고 이제 드디어 대장정의 마무리를 이렇게 짓는 시간이 왔습니다. 아, 그동안 좀 이렇게, 어, 많이 찾아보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셨는데, 어, 한 분 한 분 저희가 오실 때마다 정말 오늘은 몇 분이 오셨나 <laughs> 정말 이렇게, 어, 마음 졸이며 기다리면서 공연을 준비했던 것들이 좀 이렇게 생각이 나네요. 어, 여기 계신 뭐 선배님도 마찬가지고 하린이도 마찬가지고, 어, 포함해서 또 다른 역할 분들의 모든 형님, 누나, 형님 이제 동생들이 열심히 준비해서 했던 공연인 만큼, 어, 되게 가슴속에 또 오랫동안 깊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저는 이만 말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샤론 역의 이하린입니다. 아, 저희가 연습 기간 합쳐서 거의 오 개월을 같이 탐정케이 식구들과 함께 했는데요. 솔직히 막공이 너무 빨리 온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쉽고요. 그리고 우리 오퍼실에서 고생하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분장실에서 계속 이렇게 저희 케어해주신 우리 무대 조감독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우리 분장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오늘부로 스윗마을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김순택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어, 감사한 분들 저기 인사 좀 하려고요. 어, 일단 제작사 퓨리파이 모든 분들 고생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창작진 분들도 고생하셨고, 그리고 각 파트 감독님들 고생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어, 저는 사실 제일 극장의 주인들은 상주 스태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먼저 들어오시면 티켓 박스에 있는 이제 다윤 씨하고 인혜 씨 고생하셨습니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앞에 하우스 팀 희정 씨 고생했고요. 그리고 조명팀의 저기 예진 씨하고 미정 씨 고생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 플레이백의 어, 은서 씨, 하연 씨, 그리고 이제 지금 안 계시지만 은하 씨도 고생하셨고, 그리고 콘솔에 경화 씨 고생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분장팀의 이제 분장 감독님 현아 감독님 고생하셨고, 그리고 이제 제일 고생 제일 고생 많았던 이제 무대 조 감독님인데 서현 씨가 제가 극장 출근 일 등을 찍고 싶어도 저분 때문에 일 등을 잘 못 찍어요. 너무 일찍 오셔서. 어, 다들 고생하셨고요. 어, 어, 그리고 시간이 괜찮으면은 빨리, 빨리 읽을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김순택입니다. 오늘은 이 무대에 길고 길었던 마지막을 보내는 날이고 지금은 이 책상에 앉아서 마지막 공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돌이켜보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던 탐정케이입니다. 수많은 이슈들이 있었고 그때마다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탐정케이의 K로 배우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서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떠날 때를 알고 이렇게 막공을 준비할 수 있어서 한편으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많은 고민들이 담긴 작품이었습니다. 그동안 믿고 무대에 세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탐정케이의 앞날을 응원해 주세요. 그동안 탐정케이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K의 마지막 날. 어, 저는 이렇게 마지막 남기고요. 어, 아까 저기 찰리 씨도 얘기했지만, 어, 사실은 객석이 한 분도 안 오셔서 공연이 무산된 회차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아, 힘들다 힘들다 했는데 그 다음 날부터 와주시는 한 분이라도 저희가 너무 감사해서, 어, 정말 즐겁게 힘차게 행복한 마음으로 공연했거든요. 그 마음으로 막공까지 무사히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다친 사람 없이 무사히 모두가 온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 공연 찾아와 주셔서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내일 진짜 막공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짧게 하고 인사드리고 저희는 나중에 또 좋은 무대에서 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인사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아유, 오, 와.
네. 안녕.
안녕.
빠빠이. 조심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